우리 집은 적당한 중산층에 화목했음. 성인 되면서 누나랑 같이 자취했는데 집세 식비는 다 내줘서 솔직히 너무 편했음.
야, 집에서 놀지 말고 알바라도 해.
하면
아, 이력서 냈어. 나 면접 보러 가게 돈이나 줘.
하면서 뻥치고 용돈 받았었어. 게임 불법으로 공짜로 받아서 하고 애니나 인터넷 방송 보면 하루가 살살 녹았음. 그러다 서른다섯 살 됐을 때 엄마가 간암 판정 받았어. 급하게 누나가 본인 간을 기증해서 이식하게 돼서 비용이 일억 넘게 드니까 가세가 급격히 울더라. 돈도 돈인데 누나가 일 못하니까 방도 전부 뺏어 있을 데도 없었음. 나 같은 놈도 받아줄 곳이 있을까 싶어서 이력서를 온갖 데 넣어봤는데 그래도 오란 데가 있긴 하더라. 폐인 된 지 십 년 만에 사람 접하면서 일하려니까 매사에 식은땀 나고 바보처럼 어버버하고 일도 잘 못해서 한참 어린 선배들한테 구박받고 그 자리에서 울기도 했음.
아니, 나이 먹고 이런 식으로 일할 거예요?
다시 튀고 싶은 마음도 여러 번 들었는데 그냥 이 악물고 버텼어. 가족들은 이미 세대 만에 다 나았는데 아들 일 다닌다고 환하게 웃는 엄마 보고 나니까 힘들 때마다 스스로 뺨 때려가면서 다니게 되더라. 연락 끊긴 친구들한테 연락 다시 해서 밥 사면서 그동안 얻어먹었던 거 신세진 거 전부 갚고 내 옷 직접 사고 생필품 사니까 한 푼 안 남는 거야. 돈이 이렇게 벌기 힘든 거였어. 그 뒤에도 유흥에는 전혀 안 하고 명절에 가끔씩 부모님 오십만 원씩 용돈 드렸는데 엄마가
고마워, 우리 아들 고생한 돈 아껴 쓸게.
근데 울컥하더라. 그 소리 듣고 나도 남들처럼 효도하고 싶어서 동남아 여행도 한번 보내드렸음. 남들보다 훨씬 늦게 시작해서 한참 모자르지만 이제 천만 원 그래도 겨우 모았다. 그래도 스스로 사람 구실할 정도 되니까 대견하더라. 너네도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라. 나도 했으니까 너네도 할 수.